오늘 이십오 년 구월에 치러진 고삼 모의고사 수학 십사 번 풀게요. 시간 t가 영일 때 원점을 출발해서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를 속도를 시간에 관한 이차 함수로 주어졌어요. 그럴 때 옳은 걸 고르는 거죠. 그러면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여러분이 아셔야 하는 건 이렇게 시간이 t에 관한 함수로 주어졌을 때 위치를 구하는 방법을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시간을 시간에 관해서 속도를 적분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t제곱을 적분한 건 삼분의 일 티 삼승이니까 삼이랑 곱하면 티 삼승. 그 다음에 t는 이분의 일 t제곱이니까 십이랑 곱해서 오 티제곱, 상수는 t를 곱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정적분이 아니기 때문에 적분상수 c가 사실은 있어야 되는데 문제에서 뭐랬냐면 c가, t가 영일 때 원점을 출발한댔어요. 그러니까 t에다 영을 대입했을 때 x도 영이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럼 여기 t에다 다 영을 대입해서 영이다 하면 c 역시 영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x 위치를 시간에 관한 함수로 구해놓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아시면 좋은 게 운동 방향이 바뀐다는 게 뭘 만족시켜야 하는지를 아셔야 하는데, 생각을 해보면 어떤 물체가 오른쪽으로 가고 있던 게 갑자기 방향을 바꿔서 왼쪽으로 가고 싶으면 반드시 이 지점에서 어떤 일을 해야 되냐면 서야 돼요. 안 서고 갑자기 방향을 바꿔서 뒤로 갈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 말은 속도가 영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속도의 함수를 삼 티 제곱 빼기 십 티 더하기 칠이라고 줬으니까 이걸 인수분해해서 영이 되는 점을 찾으면 되겠죠. 이차 함수니까. 그럼 인수분해 어떻게 되냐면 삼 티 빼기 칠, 티 빼기 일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얘가 영이면 t는 삼분의 칠, 그 다음에 얘가 영이면 t는 일. 그러니까 t가 일일 때 운동 방향이 바뀐다. 맞죠? 물론 삼분의 칠에서도 바뀌지만 일에서 바뀌니까 맞아요. 그 다음에 t가 일일 때 p의 위치는 삼이다. 아까 위치 함수를 t에 관한 식으로 구해놨으니까 여기다가 t에다가 일을 대입해보면 되겠죠. 엑스 일 이렇게. 그러면 일 빼기 오 더하기 칠이니까 삼이 맞네요. 그쵸? 그러니까 얘도 맞아요. 이 말은 사실 무슨 말이냐면 여기 원점을 출발한댔으니까 여기 원점이 있으면 영이라는 점, t가 영일 때 영이라는 점을 출발해서 t가 일일 때는 어디에 위치에 있다는 거냐면 삼의 위치가 있다는 거예요. 삼의 위치에. 그리고 여기서 운동 방향을 바꿔서 이제 t가 일부터는 반대 방향으로 가기 시작한다는 거죠. 근데 t가 영부터 이까지 움직인 거리를 구하랬어요. 그럼 영부터 일까지는 삼만큼 간 거 아니까 일부터 이까지 어디까지 갔는지 알면 좋겠죠. 근데 그건 어떻게 구하냐면 인테그랄 일부터 이까지 브이티를 적분한 거죠.
근데 이거 우리 아까 적분해놨잖아요. xt 이렇게 일부터 이까지. 이거는 죄송해요. x라고 쓰면 안 되겠죠. 우리 아까 구해놓은 거 써요. 티 삼승 마이너스 오티 제곱 더하기 칠 티 이거 해놨어요. 일부터 이까지. 그러면 이 대입하면 팔 빼기 오, 사, 이십, 이, 칠에 십사. 그 다음에 일 대입하면 일 빼기 오 더하기 칠. 그러면 얘는 십이니까 이, 이쪽은 삼. 그래서 이 빼기 삼이어서 마이너스 일이 나오죠. 그러면 이건 무슨 말이냐면 반대 방향, 마이너스는 방향을 말해요. 그러니까 아까 가던 방향이랑 운동 방향을 바꿨기 때문에 반대 방향으로 일만큼 갔다는 뜻이에요. 그럼 아까 t가 일일 때 삼의 위치에 있다는 뜻이는 삼의 위치에 있었는데 반대 방향으로 일만큼 갔으니까 여기 어디에 위치에 왔겠냐면 이의 위치에 왔겠죠. t가 이일 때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영부터 삼까지 삼만큼 갔고 일부터 이까지 일만큼 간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움직인 거리는 삼 더하기 일 해서 사가 맞아요. 그죠? 그래서 디귿도 맞아요. 이렇게.
일보다 큰 상수.
괜찮나요? 상수 A랑 양수 t에 대해서 y는 에이엑스, y는 에이엑스는 a가 일보다 크기 때문에 지수함수 그래프인데 오른쪽 위로 증가하는 지수함수 그래프죠. 그런데 얘를 x는 t라는 직선, x는 t라는 직선하고 만나는 점을 A, 그 다음에 x는 이티라는 점하고 만나는 점을 B라고 해요. 자, 얘는 y는 a의 x고, 그러면 A점은 x가 t일 때니까 t, a의 t가 되죠. x에다 t를 대입하면. 그 다음에 b는 x가 이티일 때니까 이티, a의 이티가 될 거예요. 이렇게 된 상황인데 B에서 x축의 수선을 내려서 x축하고 만나는 점을 C라고 하면 C는 이티, 영이겠죠. x축 위에 있으니까 y좌표가 영. 근데 문제에서 뭐랬냐면 에이비하고 에이씨가 같대요. 이게 이렇게 선 에이비하고 여기 에이씨가 같대요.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이겠죠? 그리고 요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팔일 때 A랑 T의 곱은 이걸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 제가 생각한 건 이등변 삼각형이면 요 A가 꼭지점이라고 하고 비씨를 밑변으로 했을 때 A에서 밑변의 수선을 내리면 요 수직 이등분하죠. 그래서 C에서 요 A에서 내려온 수직 이등분한 여기까지의 거리가 바로 A의 Y좌표인 A의 T가 될 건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A의 T가 될 거라고요. 그래서 씨비의 길이는, 선분 씨비의 길이는 이 곱하기 A의 T인데 B의 Y좌표인 A의 이티하고도 같아야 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걸 풀면 이의 에이티를 오른쪽으로 넘길게요. 그래서 a의 이티 마이너스 이의 에이티가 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a의 t로 묶었으면 a의 t 마이너스 이는 영이니까 a의 t승이 이가 돼요. 영, 이건 영이 될 수 없으니까, 그쵸? 자, 그래서 a의 t가 이인 거 구했어요. 그러면 요게 이고 여기가 이기 때문에 씨비의 길이가 사예요. 그러면 높이, 요 점을 h라고 놓을까 봐요. 그러면 에이에이치인 높이가 뭔지 모르겠지만 밑변이 사니까 삼각형의 넓이가 팔이라면 에이에이치는 사여야겠구나가 나와요. 그쵸? 근데 또 에이에이치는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요 점의 x좌표가 t, 요 점의 x좌표가 이티이기 때문에 이티에서 t를 뺀 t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에이에이치는 t고 t가 바로 사여야 되는구나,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러면 t가 사니까 a의 t가 이랬는데 t에다 사를 대입하면 이게 이여서 양변의 지수에다 사분의 일승을 해줘야 여기가 a의 일승이 되겠죠. 그래서 이의 사분의 일승이 될 거예요. 그러면 t는 이의 이승으로 써서 a 이의 사분의 일승 곱하기 t 이의 제곱은 밑이 같으면 지수끼리는 더하는 거니까 사분의 일 더하기 이를 사분의 팔로 바꿔서 더하면 이의 사분의 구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괜찮나요?